자, 이 삼성SDI 같은 경우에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전체적인 그림이 역헤드앤숄더 아랫머리 구간을 만들고 나서 오른쪽 어깨 구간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위로 올라갈 것이라 라고 저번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 것인가가 되게 중요해요.
네, 투자의 공식 오늘도 저희 주태영 전문가와 함께 한 주에 대한 든든한 전략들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지난 주말까지 굉장히 좀 사람을 불안하게 하다가 일단 좀 미안했는지 증시가 다시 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있습니다.
네. 네네네.
지난주에 제가 전문가님과 이야기했던 거를 좀 복귀를 시켜보면 이게 지금 끝이 아닐 거거든요. 하락이.
그쵸. 자, 제가 보는 그 시점에서는 오늘 이제 지금 반등이 나오면서 선물 30분 보고 10분 보고 잘 보시면 지금 헤드앤숄더 M자 우측 상단을 그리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에 있는 저항선을 찍고 조정이 나올 때 그 외인화 기관들이 또 현물 넘길 가능성이 너무너무 커요. 그래서 지금 올라오면서 지금 개인들이 따라 붙어야 되는데 오히려 팔고 있어서 지금 외인하고 기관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좀 다우지수 하락에 좀 염두에 두면서 좀 물량을 좀 더 넘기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지 않을까. 다시 한번 저점이 나오게 된다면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때 우리 또 그 투자의 공식 시청자분들 주식 매수해서 또 큰 수익 날 수 있으니까 그 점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 우리 저번에 에코프로비엠 말씀을 드릴 때 제가 10만 7천 원 매수를 잡아보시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거든요.
네. 말씀 주셔서.
네.
네.
그게 어제 찍고 3%가 올랐어요. 근데 오늘 또 그 17%가 넘게 올라가면서 여러분 또 수익을 되게 또 엄청 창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 점도 한번 참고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전체 지수만 놓고 봤을 때 지금 M자형에서 이 오른쪽 어깨 위로 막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 찍으면 다시 쭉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걸 일단 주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안에서도 우리가 지난주에 전문가님과 전략 세워봤던 2차 전지주들의 반등이 지금 강하게 나오고 있어서 오늘 다시 한번 좀 복귀를 좀 하면서 추가적인 전략들 전문가님과 좀 챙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코프로도 언급을 주셨고 일단 오늘 좀 저희가 2차 전지 관련해서는 정말 많은 종목들 좀 준비를 했거든요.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여러분들의 공략과 전략들 좀 챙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으로 바로 좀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 오늘 첫 종목으로 피엔티를 잡아주셨습니다.
네.
토요일 주말 방송에서도 언급을 한번 주셨던 종목이죠.
네, 맞습니다. 토요일 11시 주태영의 주식사사하면서 공략주로 드렸던 피엔티인데요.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33,300원에 매수를 드렸어요. 토요일 날.
네.
월요일 날 한번 잡아보시면 말씀을 드렸는데 한 틱 밑이죠. 33,250원을 찍고 오늘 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반등 나오고 있는 시점에서 지금 현재 시각이 1시 반 정도, 화요일 1시 반 정도 되고 있는데 피엔티 같은 경우에는 8.56%의 지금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보시면서 한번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피엔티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그 라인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날이죠. 월요일날 어제 저점이 33,250원 라인을 찍고 나서 오늘 고점 기준이 36,150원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8% 이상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점사부터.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뭐를 살펴봐야 되냐면 이 삼각수렴 구간 저항선을 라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 라인을 지선 삼아서 매수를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거 또 공부 삼아서 한번 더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여러분들 말씀을 드릴 때 삼각수렴 구간 저항선을 말씀을 드려요. 이 저항선은 우리가 좀 알고 넘어가야 되는 그 저항선입니다. 요 저항선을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돌파를 하고 나서 다시 눌릴 때 눌림목 자리에서 33,300원에서 매수를 잡자고 말씀을 드린 그 라인을 딱 찍고 나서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위에 있는 단기 저항선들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 한 43,000원 되어 있는 저항선 라인까지 일단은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라인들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투자의 공식을 계속 시청을 해 주셔야 그 위에 있는 목표가가 어딘지도 나중에 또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주말에 공략을 주신 종목인데 바로 딱 저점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가지고 오늘 4% 넘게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증권가 쪽에서도 뭐 2차 전지주 안에서도 굉장히 저평가된 종목으로 피엔티를 주목하시는 분들이 많고 진흙 속의 연꽃이다 또 이런 타이틀까지 붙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좀 반등에 대한 모멘텀들은 저희와 함께 꾸준히 호흡하시면서 차트적인 관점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 종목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무려 10%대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 SDI가 그 주인공입니다. 사실 2분기 실적은 안 좋았거든요. 근데 중국 쪽의 어떤 반사 그런 수혜감 때문에 좀 추가적인 상승에 좀 상승 탄력을 좀 받쳐주는 모습이 나오곤 있기는 한데 그래도 굉장히 몸짓이 큰 종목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10%나 급등하는 거 상당히 좀 의미 있는 포인트일 것 같아요.
네. 삼성 SDI도 저희가 저번 주에 한번 말씀을 드릴 때 이 종목 같은 게 17%에서 한 20% 정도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을 한번 또 보여드렸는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16만 7천 원의 매수를 잡고 계속 들고 계셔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삼성 SDI 같은 경우에 오늘 고점 기준 지금 1시 반 정도인데 오늘 고점 기준으로 32.63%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삼성 SDI 같은 경우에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 이 위에 있는 저항선들도 되게 궁금하실 텐데 우리는 이제 요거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전체적인 그림이 역헤드앤숄더 아랫머리 구간을 만들고 나서 오른쪽 어깨 구간을 진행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역헤드앤숄더 팔라인을 만들어 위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저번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오늘 같은 경우에 10% 이상 반등이 나오면서 22만 원을 뚫고 올라가는 그 모습도 우리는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어디까지 나올 것인가가 되게 중요해요. 자, 현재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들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요 라인들 1차 저항선이 26만 3천 원이고요. 이 26만 3천 원을 돌파를 하게 될 경우 위에 있는 저항선이 33만 9천 원, 그러니까 한 34만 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삼성SDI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삼성SDI 지금 반등은 얼마 안 나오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삼성 SDI가 반등이 나오게 된다면 가장 크게 기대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또 이렇게 반등이 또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투자의 공식 계속 시청을 하셔야 위에 있는 목표가 어딘지 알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삼성 SDI가 10만 원 중반대에서 워낙 또 횡보를 오래 해줬기 때문에 그만큼 힘을 많이 모아가서 또 슈팅이 나올 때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오늘 두 자릿수 이상 상승하면서 다시 한번 20만 원 선 재돌파에 성공을 해줬습니다. 추가적인 목표가는 저희 방송 계속 시청하시면서 전문가님과 함께 호흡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다음 종목도 좀 만나보도록 해야겠죠. 다음으로는 저희가 엔켐을 준비했습니다.
네.
오늘 4% 정도 좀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엔켐 같은 경우는 한국 배터리 소재사 중에서 유일하게 미국으로부터 세액 공제를 받는 기업으로 부각이 되면서 오늘 증시에서도 반등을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한 170억 정도의 세액 공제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일단 모멘텀은 딱 받쳐주고 있거든요.
네네.
차트 관점에서의 움직임은 어떨까요?
네, 엔켐 같은 경우 등락도 워낙에 큰 종목이고요. 그래서 이제 밑에 있는 지선, 최저점 지선 라인을 찾아서 여러분들 또 말씀을 드렸던 그 엔켐입니다. 자, 지금 현재 그 반등이 나오면서 23.92% 지금 상승 중인데, 우리가 이제 요거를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엔켐 같은 경우에 밑에 있는 지선들을 한번 지금 찍은 상황이고요. 우리가 이제 반등이 나올 때 어느 라인을 돌파를 해야 슈팅이 나오는지 그거를 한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에 1차 저항선은 8만 원이에요. 그래서 엔켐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매도를 하시거나 뭐 그러실 필요는 없으실 걸로 보이는데, 엔켐이 만약에 8만 원 저항선을 돌파를 한다고 했을 때 위에 있는 저항선들이 아주 아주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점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고 싶어요. 지금 여기 있는 세력들이 아주 이쁘게 만들어 놓은 저항선이 있습니다. 자, 요 저항선을 보시면 8만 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면 위에 있는 저항선이 한 16만 원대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위에 있는 저항선도 이 파란색 저항선을 보시면 요 라인들을 한번 나중에 뚫게 된다면, 16만 원을 뚫게 된다면 위에는 26만 원까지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요 그래프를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밑에 위에 8만 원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 일단 16만 원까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고 홀딩 전술로 한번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원래 개인 투자자들이 손실은 잘 견디시는데 수익을 못 견디세요.
못 참죠.
네, 그래서 어제 10% 올랐는데 오늘 2% 빠지면 아, 어제 털걸 이런 생각으로 대응을 많이 하시는데 수익을 좀 즐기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 못 참겠다 싶으시면 8만 원에 한 20% 30%만 타시고 나머지는 홀딩 전술로 한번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엔켐 같은 경우는 상방에 대한 가능성이 어마무시한 것 같습니다.
네,
8만 원 저항만 뚫리면 바로 두 배인 16만 원, 그다음에 26만 원까지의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시니까 홀딩 관점으로 함께 이 종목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자, 다음으로는 오늘도 두 자릿수 넘게 오르고 있는 에코프로머티도 함께 좀 전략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사실 연간 기준으로 놓고 보더라도 좀 기덕이 강하게 나왔었던 종목인데 이 글로벌 전구체 수요 회복 기대감 측면에서는 이 종목이 많이 부각이 되고 있긴 하거든요. 지금 차트 관점에서 오늘 11% 넘게 올라주고 있는데 전략 좀 어떻게 챙겨보면 좋을까요?
네. 자, 이거 에코프로머티는 저번에 저희 그 2차전지 특집으로 방송을 할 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그 에코프로머티, 제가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를 잡을 라인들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10%가 넘게 올라가면서 현재 지금 매수점에서 23.27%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요거를 봐야 돼요. 제가 저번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던 이 49,000원 요 라인에서는 한번 매수를 잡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라인을 찍고 나서 좀 어제 오늘 같은 경우 아예 올라타 버렸죠. 올라타고 나서 오늘만 지금 현재 1시 반 기준으로 11% 넘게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 위에 있는 단기 저항선 라인도 75,000원 라인이라서 지금 매도하시는 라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차트를 볼 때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서 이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 그림을 잘 보셔야 됩니다. 저항선에서 내려오고 나서 현재 구간 아랫머리 구간에서 W자를 만들고 올라왔어요. 이게 뭐냐면 아랫머리, 역헤드앤숄더 아랫머리 구간 W자를 만든 상황에서 오른쪽으로 기고 있는 게 역헤드앤숄더 8라인입니다. 자, 역헤드앤숄더 8라인을, 오른쪽 어깨 라인이고요. 어깨 라인을 다 만들게 될 경우 8라인을 만들어 올라가게 될 때 슈팅이 아주 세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반등이 한번 세게 나올 종목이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1차 저항선 말씀을 드릴게요. 1차 저항선 75,000원, 그 위에 있는 저항선이 97,000원 라인이니까 요 점을 참고를 하시면서 지금 구간에서는 수익을 버티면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위에 올라갈 때 수익 1차 저항선에서부터는 조금씩 매도를 하시면서 수익을 한번 창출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1차 저항 오기 전까지 일단은 홀딩의 관점으로 쭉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전문가님이 주셨던 매수가에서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 11% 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종목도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포스코 그룹주 이야기도 좀 전반적으로 해보도록 할 텐데 오늘 POSCO홀딩스 좀 다른 종목에 비해서 상승폭이 아쉽기는 하죠.
네.
지난 31일에 2분기 실적 발표를 했고 좀 시장의 예상치를 밑도는 실적이 공개가 됐습니다. 배터리 쪽의 사업은 아직도 부진한데 그래도 그나마 긍정적으로 봐줄 게 철강 쪽에 대한 관점들이 많이 바뀌고 있다라는 거고 하반기에 갈수록 이 회복 기대감이 있다라는 게 될 것 같아요. 일단 당장 2분기에 대한 실적은 하회를 하긴 했는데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지금 이 종목 긍정적인가요?
네. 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요. 위에 있는 저항선을 찍으러 가기 전에 저항선을 원래 살짝 뚫게 되면 다시 한번 그 저항선을 지지선 삼아서 찍고 올라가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그래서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25만 원에 매수를 드렸다가 이게 고점 기준 반등이 나오면서 36.80%까지 상승이 나왔다가 현재 조정 구간입니다. 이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이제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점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POSCO홀딩스 같은 경우에 위에 있는 저항선을 딱 찍지 않고 조정이 났어요. 제가 이거 제가 생방송에서 34만 5천 원 라인으로 목표가를 제가 수정을 해드렸었는데 그 라인을 안 찍고 조정이 나왔죠. 자, 그러면 밑에 있는 지지선 라인에 지금 두 군데가 있는데 한 군데는 지금 찍었다가 다시 돌파가 나오는 상황이에요. 원래는 이 라인들을 지지선을 깨고 내려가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저항선을 삼았어요. 근데 오늘 그 라인을 뚫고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포지션이 없으시다라고 생각을 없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29만 5,500원인데 저는 28만 원, 28만 1,000원까지 좀 모아가시는 전술로 한번 다가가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게 될 경우에 34만 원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이 지금 34만 6천 원 라인으로 변했기 때문에 저 라인까지 한번 수익 관점으로 여러분들 대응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POSCO홀딩스 조금 모아가는 전략으로 지켜보시고 30만 원 이상까지의 가격 반등의 가능성이 열려 있기 때문에 짧은 구간일 순 있겠습니다만 이 안에서의 이 가격 상승 함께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보겠습니다. 오늘 홀딩스보다의 주가 반등, 이 탄력은 굉장히 좋은데 동일하게 2분기 실적은 당연히 예상치를 하회했었고요.
네.
다만 이 기업적인 측면에서만 놓고 봤을 때는 앞으로 자금 조달이라던가 여러 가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강해지고 있는 종목이긴 합니다. 지금 동일하게 홀딩스처럼 지금 매수해서 상방에 대한 기회를 노려봐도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게 제가 예전에 매수를 드리고 나서 목표치를 제가 생방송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원래 목표치는 15만 원이었는데 이거 16만 5천 원으로 제가 정정을 했고요. 그리고 저번 방송에서도 16만 5천 원에서는 절반을 매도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후에 자, 지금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게요. 위에 있는 저항선 라인 16만 5천원에서 한번 절반을 청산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고점이 16만 5,100원입니다. 제가 저번 방송에 나왔을 때는 여기 위에 있는 이 저항선을 말씀을 드리면 한번 저항선을 찍었는데 다시 한번 찍으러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16만 원에서는 절반을 청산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거 이 라인들도 과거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과거에는 지선이었는데 이 라인이 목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밑에서 매수를 드렸었죠. 근데 위에 올라왔을 때 제가 위에 있는 저항선 찍었을 때도 목표점을 한 번 더 상향을 해서 16만 5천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라인을 찍고 나서 조정이 나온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그 매수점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저번 방송에서 이 13만원 라인을 오면 한번 매수를 잡아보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라인을 안 찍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상황은 뭐냐면 밑에서 매수를 잡으셨던 분들이 그 매도 관점으로 지금 대응을 하는 거지, 지금 이 상황에서는 지선과 저항선 중간 라인이기 때문에 매수 따라하기엔 좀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혹여나 이렇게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13만원에서는 한번 매수를 잡으셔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뭐 쫓아갈 상황은 아닌 것 같고요. 만약 가격이 13만 원까지의 하락 기회를 주게 된다면 그때는 진입의 관점으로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종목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15만 원 아니고요. 16만 5천 원까지의 가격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함께 홀딩의 관점으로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